시편 이십이 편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개역성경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낙하시고 들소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이것은 당신은 스스로 영원히 계십니다. 당신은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나의 힘이 서둘러 나를, 나의 힘이니 서둘러 나를 도우소서. 나의 고독한 영혼을 개의 칼로부터 구출되게 하소서. 사자의 입에서 나를 구원하게 하소서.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기로 당신은 나에게 응답하셨습니다. 십구 절요. 당신 스스로 영원히 계십니다. 당신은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나의 힘이니 서둘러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의 시간과 관계없이 언제나 계신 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서는 그곳에 계십니다. 즉, 하나님은 멀리 떨어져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할 때 하나님께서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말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게 마가복음에서도 설명을 했습니다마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그 대속의 사역을 감당할 동안 그것을 지켜보지 못한 그 하나님의 심경을 드러내는 말입니다. 멀리 떨어졌다는 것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말씀하셔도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응답을 주지 않아요. 거의 예수님 혼잣말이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 늘 가까이 있어요. 뭘 도와줄까 하고 보고 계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도와줄까 하고 보고 계시는 분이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의 손길을 요청할 때 하나님은 분명하게 도움을 주십니다. 우리가 요청하는 그 장소와 시간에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요청하는 그 장소와 시간에 우리 힘으로 재능으로 안 되는 것도 하나님께 요청하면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조금 어, 이상하게 들릴 수 있어요. 어, 우리가 요청한 그 시간과 장소에 여기 있다가 좀 보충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오해할 수 있으니까.
이게 더 맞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요청한 시간과 장소보다 더 합당한 시간과 장소에 응답을 하십니다. 우리의 힘으로 재능으로 안 되는 것도 하나님께 요청하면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 요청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가장 합당한 것으로 말입니다. 물질, 건강, 지혜 등 그 어느 것도 하나님께 요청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의 요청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요청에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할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요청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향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그곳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멀리 떨어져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멀리 떨어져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 가까이서 우리의 도움을 요청했을 때 바로 응답하기는 싫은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 절 나는 고독한 영혼을 개의 칼로부터, 나의 고독한 영혼을 개의 칼로부터 구출되게 하소서. 우리는 고독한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란 참으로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독해요. 또한 세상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인정하지 않기, 않기 때문에 더 고독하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야겠다는 그 의지와 그 하나님을 의지함이 있는데 세상은 이런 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어리석게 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때요? 더 고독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세상은 자신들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의 잘못된 행동을 지적하기 위해 우리를 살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의 잘못을 발견하게 되면 그 잘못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부정하고 우리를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심지어는 어떻게 해요? 심지어는 하나님까지 부정하게 만들려고 그래요. 세상은 자신들의 욕심에 따라 행동하고 우리를 종으로 부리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구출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구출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는, 우리가 세상에서 구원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이 인도하시, 인도하는 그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구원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 사자의 입에서 나를 구원하게 하소서. 들소 뿔에서 구원하기를 당신은 나에게 하기로, 구원하기로, 들소 뿔에서 구원하기로 당신 나에게 응답하셨습니다. 우리는 죽음에 삼켜지는, 삼켜지기 직전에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에 삼켜지기 직전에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 흐르면 우리는 죽음에 삼켜져 버릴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손길을 요구해야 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께 구원의 손길을 요구하면 하나님은 이미 응답하셨습니다. 다윗은 당신은 나에게 응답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완료형으로 이야기해요. 과거 완료형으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서서 하나님께 구원의 손길을 요청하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기로 이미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 약속을 따라 그 십자가의 죽음을 자기 죽음으로 받아들인 그 죄를 덮고, 받아들인 자의 그 죄를 덮고 돼. 그죠?
덮으시고 거듭난 새 생명으로 인정함으로 새롭게 관계하게, 관계하여 주십니다. 어, 말씀해 주는 교훈을 살피면요, 하나님은 언제나 계시는 분입니다. 있어요. 하나님은 멀리 떨어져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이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하나님을 부르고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부르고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부를 때 우리가 고독한 영혼, 우리의 고독한 영혼은, 하나님을 부를 때 우리의 고독한 영혼은 하나님으로부터 구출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오늘도 아무런 조건 없이 달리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서서 하나님 도움을 요청합시다 라고 기도하면서 이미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루 힘과 능력으로 승리한 하루가 되기를, 아, 미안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승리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샬롬, 샬롬. 예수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